안녕하세요. 혈관 보는 닥터원 원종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지정맥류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진행해 볼게요. 하지정맥류는 혈액순환의 문제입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고 안 되다가 혈관이 부풀어 오르고 튀어나오는 증상이 생긴 겁니다. 발끝에 있는 피가 다리를 통해서 심장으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이게 거꾸로 내려가는 순간 아래로 올라온 애랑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풀어 오르는 겁니다. 부풀어 오르면 피부 바깥쪽으로까지 튀어나와 보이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용적으로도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즉, 혈액순환이 안 돼서 미용 문제까지 발생을 한 거지 단순한 미용 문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정맥류가 생기는 시기는 젊었을 때 생겨서 방치하면서 점점 점점 혈관이 더 많이 튀어나오고 심지어 다리 색깔도 변하고 다리에 상처가 났는데 이 상처가 아무리 치료해도 낫질 않고 이런 증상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즉, 나이가 많아야 생기는 게 아니고 젊었을 때 생겨서 많아지면서 다리 혈관이 더 많이 튀어나온다가 정확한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정맥류가 왜 생겼는지와 어디에 생겼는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의사들이 하지정맥류라고 표현하는 경우에는 특정 정맥들이 영 점 오 초 이상의 혈액 역류가 있으면 하지정맥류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맥의 대표적인 부분은 대복제정맥이나 소복제정맥이 있고요. 이 정맥들 외에도 다양한 정맥들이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병이 생긴 이상 저절로 완치되는 병이 아닙니다. 계속 악화되는 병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진단을 받으셨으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하지정맥류는 피가 중력을 이겨내지 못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내가 복압을 사용하고 무게를 든다? 그렇게 되면 압박이 더욱더 강해지면서 하지정맥류가 더 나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우리 정맥이라는 것은 근육이 정맥에 작용을 해줘야 혈액순환이 더 잘 되게 되거든요. 즉, 운동 자체는 너무너무 좋은 건데 하지정맥류가 있는 사람이 운동하면 하지정맥류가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운동이 주는 이득과 하지정맥류가 더 나빠지는 손해를 봤을 때는 운동이 주는 이득이 훨씬 더 저는 크다고 봅니다.
하지정맥류는 치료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운동을 못한다 그러면 내 몸은 점점 점점 전반적으로 안 좋아지겠죠. 운동이 주는 이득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저는 운동을 권장합니다. 다만 더 나빠질 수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하지정맥류가 있으면 치료를 받으시고 운동을 열심히 해주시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정맥류는 진행하는 병입니다. 정맥에 있는 문이 망가지면서 피가 정상적으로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역류하게 되는데, 이 역류가 다른 혈관들에도 영향을 미치면서 점점 점점 안 좋아지거든요. 즉 정반대의 얘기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빠지는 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지정맥류로 수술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절로 좋아진다는 생각을 가지시거나 운동하면 좋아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올바른 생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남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남자분들이 이렇게 조금 다리 혈관 튀어나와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남자분들이 오히려 튀어나온 분들은 훨씬 더 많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지금까지 혈관 보는 닥터원 원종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